역사날조 규탄한다.
규탄한다! 규탄한다! 규탄한다!
가짜 정보 규탄한다.
규탄한다! 규탄한다! 규탄한다!
그 먼 곳, 어, 사람이 살지 않았던 무인도에 조선 사람들을 연행해서 강제 노역을 시켰습니다. 이것이 명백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. 하지만 이곳 어, 정보센터에는 조선 사람들도 당시에 일본 국민과 똑같았다. 차별이 없었다. 눈물 나는 그런 정보고요. 그 정보는 또다시 조선 사람들에 대한 엄격한 인권 유린이고, 이 사실은 미래 세대들에게 교육되어서는 안 된 가짜 역사다. 명백하게 고쳐져야 되고요. 유네스코는 이 사실을 명백하게 관리 감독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너무 참담합니다. 너무 참담하고요. 아, 우리가 그동안 이 유네스코 등재를 막지 못했던 것에 대한 우리의 외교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통탄을 금치 못하고, 어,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정보, 제대로 된 정, 어, 진실이 어, 등재될 수 있도록 어, 노력해야 된다. 특히 대한민국 국회가 더 나서야 된다. 그런 각오를 가지게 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